이십오 년 전 예언이 지금 실제로 현실화되고 있다는데, 인류의 집단 무의식 속에 숨겨진 가장 끔찍하고 절대적인 진실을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십오 년 전, 전 세계 지성인들의 은밀한 비밀 회동을 통해 서기 이천이십사 년을 최종적인 파국의 시발점으로 설정했던 세계 멸망 카운트다운의 시계가 이천이십사 년에 드디어 영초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코앞에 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이미 이십오 년 전에 예고된 파국의 경로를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이후부터 매일 겪는 혼란과 격변의 모든 순간들이 잊었던 고대 예언의 페이지를 가장 소름돋는 방식으로 한 줄씩 채워나가고 있다는 치명적인 평행이론을 마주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인터넷 괴담이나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세기말 인류를 휩쓸었던 와이케이 공포가 채 가시기도 전에 극소수의 학자와 신비주의자들이 모여 비밀리에 작성한 소위 노스트라다무스 코덱스 십삼이라는 최극비 문서에서 유출된 내용입니다. 이 문건은 인류 문명을 지탱해온 세 가지 기초 기둥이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붕괴하기 시작하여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파국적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섬뜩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출처는 현재까지도 익명의 온라인 커뮤니티와 일부 극단적인 종말론 연구회에서만 암암리에 회자되고 있지만 그 예측의 내용이 지난 이 년, 즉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의 현실과 놀라울 정도로 완벽한 정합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지한 논의의 영역으로 끌어올려야 할 시점에 이르렀다고 판단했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정치적 믿음과 신뢰의 붕괴입니다. 코덱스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인류가 수백 년 동안 신성하게 여겨왔던 전통적인 리더십과 모든 종류의 제도적 권위에 대한 집단적인 환멸과 냉소에 빠질 것이라고 정확히 예측했으며, 이 현상을 그들은 산산조각난 우상의 시대라고 무시무시하게 명명했습니다. 이십오 년 전 인류의 구십구 퍼센트는 국가, 교회, 사법기관, 그리고 언론과 같은 거대한 권력 구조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지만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우리는 이 모든 신뢰의 거탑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권위를 상실하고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정치인 몇 명의 실수가 아니라 인류가 권위 자체를 해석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대전환입니다. 실제 사례 일. 글로벌 정치의 격변과 포퓰리즘의 파도를 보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이후 불과 이 년 사이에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극단적인 포퓰리즘 지도자들이 등장했으며, 이들은 기존 정치 엘리트들을 향한 대중의 바닥 없는 분노와 깊은 불신을 자신들의 연료로 삼아 권좌에 오르고 있습니다.
선진국이라 불리는 국가들에서조차 의회 정치와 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적 신뢰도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에 회복 불가능한 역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과거 국경을 넘나드는 외교적 협상이나 유엔과 같은 국제기구의 권고는 절대적인 영향력을 발휘했지만 이제는 단 한 명의 개인이 익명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퍼뜨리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가 수십 년 된 국제 질서와 안보를 하루아침에 뒤흔들고 있습니다. 코덱스가 경고했던 이 혼란은 단순히 정치가 잘못되었다는 수준을 넘어선 정신적 무정부 상태가 시작된 것이며 그 여파가 이천이십육 년을 코앞에 둔 현재까지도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 붕괴의 물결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예측 불가능한 권력의 변동과 정신적 공황 상태는 앞으로의 인류 미래를 지배할 것입니다. 이러한 권위의 대붕괴는 역사적으로도 유사한 징후를 보였는데 고대 로마 공화정 말기 시민들이 전통적인 원로원과 법에 대한 믿음을 잃고 오직 강력한 군벌과 영웅적인 리더에게만 환호했을 때 결국 공화국은 무너지고 황제 시대라는 독재의 시대를 맞았습니다. 코덱스는 우리 시대의 대중이 로마 시민과 같은 집단적 환멸에 빠져 자유와 책임 대신 강력한 구원자를 찾게 될 것이며 이 과정에서 정치적 믿음의 기둥이 완전히 파괴되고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두 번째 기둥은 물질적 가치와 경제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코덱스는 이 예언을 눈에 보이는 모든 가치가 먼지처럼 흩어지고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새로운 화폐가 될 것이라는 섬뜩한 구절로 경고했습니다. 이 말은 이십오 년 전 달러 중심의 견고한 경제 질서만을 알고 있던 이들에게는 정신 나간 예언으로 치부되었을 것입니다. 실제 사례 이. 유동자산과 디지털 경제의 대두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현재 불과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존재하지 않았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들이 수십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으며 전통 금융시장의 근간을 뿌리째 위협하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현상은 형태가 없는 단순한 디지털 이미지 파일인 엔에프티가 수억, 수십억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오 년 전의 인류는 주택이나 금과 같은 유형 자산만이 진정한 가치를 가진다고 굳게 믿었지만 지금의 젊은 세대는 물리적인 부동산 대신 메타버스 속의 가상 토지를 구매하고 있으며 실물 명품 대신 디지털 명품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선 인류가 가치를 정의하고 부를 측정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대전환을 의미합니다. 코덱스가 말했던 보이지 않는 그림자 화폐는 다름 아닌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을 정확히 지목했던 것이며 이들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그림자 경제는 기존의 은행과 증권 시스템을 조용하지만 무섭게 잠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을 지나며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디지털 화폐 발행을 가속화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예측하는데 이는 코덱스 예언의 최종 단계인 가치가 없는 가치의 시대로의 결정적인 진입을 의미하며 이 시기에는 화폐의 물리적 형태와 무관하게 신뢰 기반이 무너져 내리면서 전 세계적인 하이퍼 인플레이션과 자산의 대규모 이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모은 유형의 자산이 어느 날 갑자기 무가치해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코드가 더 큰 권력을 쥐게 될 수 있는 시대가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둥은 사회적 연결과 공동체 의식의 붕괴입니다. 코덱스는 인류가 이천이십사 년 이후 자기만의 디지털 동굴로 스스로 도피할 것이며 대규모의 공동체 의식이 완전히 소멸하고 극도의 개별화 시대에 접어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현상을 그들은 고독한 분산의 시대라고 명명했습니다. 이 예언이 이십오 년 전에는 외계인의 침공이나 대규모 재난으로 인한 강제적인 피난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현재의 현실은 더욱 기이하고 섬뜩합니다. 실제 사례 삼. 팬데믹 이후의 사회적 재편과 비대면 문화의 고착화를 관찰하십시오. 전 세계를 강타한 전염병 이후 인류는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이름으로 서로에게서 물리적으로 강제 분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무서운 것은 이 물리적 거리가 해제된 이후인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고독한 분산을 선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재택근무의 확산은 직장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사회 공동체를 해체했고 넷플릭스와 유튜브와 같은 극도로 개인화된 미디어 소비는 가족 간의 대화마저 완벽하게 단절시켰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 확산된 콰이어트 quitting이나 고립형 여가 트렌드는 개인이 자신만의 울타리 속에서 최소한의 에너지로 생존을 유지하려는 코덱스 예언의 완벽한 재현입니다. 과거에는 축제, 종교 모임, 그리고 지역 커뮤니티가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가장 강력한 접착제였지만 이제는 익명의 온라인 게임 길드나 폐쇄적인 소셜 미디어 그룹만이 임시적인 공동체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회적 재편은 인류가 함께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믿음을 근본적으로 잃고 각자가 파편화된 섬이 되어 망망대해 위를 떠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코덱스는 이 고독한 분산이 결국 인류의 재생산 능력과 집단 지성을 약화시켜 문명 자체의 동력을 완전히 잃게 만들 것이라고 섬뜩하게 경고했으며 우리는 지금 그 경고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아고라나 로마의 포럼처럼 공공의 토론장이 사라지고 개인화된 미디어 공간만 남게 되면서 공동의 문제 해결 능력이 급격히 저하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둥, 즉 정치적 권위의 붕괴, 물질적 가치의 소멸, 그리고 사회적 공동체의 해체가 정확히 이십오 년 만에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여 이천이십육 년 현재까지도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다는 이 소름돋는 사실을 이제는 단 한순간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이십오 년 전의 예언자들은 이천이십사 년을 단순한 한 해가 아닌 인류가 멸망의 길을 되돌릴 수 있는 마지막 갈림길로 규정했습니다. 그들은 이 격변의 시기를 겪으면서 인류는 비로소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 진짜 리더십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짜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다시 깨닫고 새로운 문명으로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이 세 가지 붕괴 속에서 완전히 소멸할 것인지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인류는 거대한 운명의 수레바퀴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언을 단지 흥미로운 미스터리로 치부할지, 아니면 다가올 대격변에 대한 절대적인 경고로 받아들여 대비할지는 오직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